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서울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375명이 발생했습니다. 올해 들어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네, 서울시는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를 일주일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심다혜 기자입니다.
29일 하루 동안 서울에서 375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하루 평균 확진자가 236명이었던 것을 고려하면 확진자가 대폭 늘어난 셈입니다. 올해 서울의 신규 확진 인원 최다 기록이었던 329명도 넘어섰습니다. 감염 경로를 살펴보면 확진자 접촉이 151명, 집단 감염은 32명입니다. 마포구와 서초구 음식점 관련 각각 4명, 강남구 음식점 3명 등 식당과 주점 관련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어디서 확진됐는지 알 수 없는 사례가 급증했다는 것. 확진자 10명 중 4명 이상의 감염 경로가 오리무중입니다.
감염 경로 조사 중인 사례가 183명으로 48%를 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역사회에 잔존 감염이 다수 존재하고 활동성이 높은 연령대에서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는 양상이므로 조금이라도 의심되시면 즉시 검사를 받아주시고.
서울시와 25개 자치구는 결국 7월 1일 예정이었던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안 적용 시점을 일주일 연기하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또 백신을 한 번이라도 맞았다면 1일부터는 야외에서 마스크를 벗을 수 있지만 방역당국은 지자체 판단에 따라 집회나 경기장 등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에서는 야외라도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심다혜입니다.